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3월 25일 새벽 6시입니다. 오늘부터 공식적으로 서울시장 보궐선거 운동이 시작됩니다. 어제 JTBC와 인터뷰를 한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안철수 대표에게 악담에 가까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단일 후보가 안 되니까 기자회견에서 대선에 또 한 번 나서겠다는 뉘앙스를 비췄다. 제가 보기엔 가능하지 않다. 가능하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게 그분의 일상적인 생활 형태가 되어버린 것 같다. 그리고 빨간 넥타이를 메고 국민의힘 의원총회 참석해서 기립박수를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의원들한테 호감을 좀 사고 싶지 않았나 싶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굳이 안철수 대표에게 이렇게 감정적 말을 할 필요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근소한 차이로 석패하고 나서 오세훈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선거대책위원장으로 뛰겠다라고 밝히고 그것으로 해서 기립박수를 국민의힘 국회의원으로부터 받은 안철수 대표를 향한 이런 이야기가 선거에 도움이 될지 글쎄요. 자, 그것과는 별도로 김종인 씨는 어제 광주 5.18 민주묘지를 또 찾아갔습니다. 지난해 8월 보수정당 대표로서는 처음으로 이곳에서 무릎을 꿇고 사과했다는 기록을 남기고, 그리고 11월에도 광주를 방문해 가지고 호남 민심을 얻겠다 하는 정치적 제스처를 썼고, 여러 가지로 이 국민의힘이 호남을 특별 대우하도록 만든 김 위원장이 이 서울시장 선거와 광주가 무슨 관계가 있는지 또 찾아갔습니다. 5.18 민주묘지를 찾아가서 임을 위한 행진곡의 주인공인 윤상원, 박기순, 박관현 묘를 참배를 했고, 방명록에는 5.18 정신으로 무너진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라고 썼고, 기자들과 만나 이제 임무를 마쳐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선거가 끝나기 전에 달려가려고 왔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5.18 단체들과 간담회를 열고 5.18은 역사적으로나 법적으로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확정된 사항이라고 했습니다. 조선일보는 이런 행보가 TK 중심의 이미지를 벗고 당의 외연을 확정하려는 것이다 라고 좋게 해석을 했습니다. 호남 출신 정양석 전 의원을 당 사무총장으로 임명했고, 비례대표 국회의원 당선권 중 25%를 호남 인사로 추천하는 제도를 도입했고, 당 소속 현역의원 48명과 호남 동행 의원 발대식도 가진 적이 있습니다. 타 지역 의원이 광주와 전남북 지역을 제2의 지역구로 여기고 호남의 현안 및 예산을 챙기자는 취지입니다. 이 대조적인 안철수 대표에 대한 악담과 광주에 대한 이런 풀 서비스, 이게 매우 대조적입니다. 여기서 느껴지는 게 김종인 씨의 지역주의입니다. 도대체 광주에 가서 국민의힘 대표로서 뭘 사과를 할 게 그렇게 많은지 하는 생각 하나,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가 호남과 좌파의 연대입니다. 호남과 좌파, 지금 문재인 정권을 철석같이 지지하는 세력이 좌파 그리고 호남입니다. 물론 호남에도 우파가 있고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지만은 일단 여론조사에서는 압도적으로 문재인 정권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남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은 도통 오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해도 이렇게 한결같이 또는 보기에 따라서는 굴욕적으로 광주에 가서 무릎을 꿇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불편한 사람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호남과 좌파의 연대는 상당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념적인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의 좌파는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유럽의 좌파와 다릅니다. 그 좌파와 호남이 서로 겹치는 부분이 많다는 점, 그 다음에 지금 호남이 정책적으로 그리고 인사로 여러 가지 특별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검찰 등등, 검찰, 국정원 등등 이 수사정보기관에서 호남 사람들의 편중 인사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데 대해서는 야당이 반드시 문제를 제기를 했어야 됩니다. 만약 경상도의 그런 편중 인사가 있었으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가만히 있었지 않았죠. TK의 독식이다 해가지고 얼마나 많이 지적을 했습니까? 그것보다 훨씬 더 심한 편중 인사와 편중 정책이 벌어지고 있는데도 국민의힘은 입 닫고 있습니다. 왜냐? 김종인 위원장 때문입니다. 이게 과연 표 얻는 데 도움이 됩니까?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국민의힘 지지율이 올라간 것은 두 사람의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한 사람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 또 한 분은 안철수 대표입니다. 이 두 사람이 반문재인에 앞장서 가지고 중도표를 반문재인으로 돌림으로써 중도 보수 연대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는 호남을 뺀 전 지역에서 반문재인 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여기에 김종인 씨의 역할은 제로입니다. 없습니다. 자, 이런 걸 종합적으로 감안했을 때 과연 내년 대선으로 가는데 장애물이 누구냐? 저는 내년 대선으로 가는데 장애물은 안철수가 아니라 김종인으로 봅니다. 이런 김종인의 이런 행태가 범야권 단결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런 지역주의가, 이런 호남 지역주의, 더구나 경상도의 표를 많이 받아야 됩니다. 지금 국민의힘을 마치 호남에 대한 봉사기관으로 전락시키고 있는 이런 김종인 씨가 과연 경상도표와 충청도표, 서울표를 다 합치는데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안철수 씨는 대선 단일화를 주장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서울시장 선거 단일화를 주장을 해가지고 그게 반대하던 김종인 씨도 결국은 안철수 씨 쪽으로 끌려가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상당히 기분이 나쁜 것 같은데, 이 성공 사례를 대선 과정에서도 도입을 해가지고 반문재인 단일 후보를 만드는 일을 안철수 씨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왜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바로 서울시장 보궐선거 결선에 승복한, 또 적극적으로 오세훈 씨를 돕겠다고 나온 안철수 씨에게 이런 악담을 하는 것은 등 뒤에 칼질을 하는 거란 그런 느낌을 본인은 받지 않을까요? 그런 게 대선으로 가는 길에 장애물이 된다 이겁니다. 대선은 이번 서울시장 단일화식으로 하면 됩니다. 나오고 싶은 사람 다 나와가지고 토너먼트식으로 해가지고 결국 한 사람 뽑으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지금 안철수 씨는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게 왜 대선의 장애물이 될까요? 혹시 김종인 씨는 자신이 출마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동안에 김종인 씨가 끼친 한국 정치판에서의 긍정적인 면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잘못한 게 훨씬 더 많습니다. 경제민주화라는 정체불명의 개념을 들고 나와가지고 이 사회주의 정책으로 가도록 한국의 경제복지 제도를 그런 역할을 했고, 2016년에 문재인 정권이 탄생할 수 있도록 민주당 총선을 지휘를 했고 등등, 이제 조용하게 퇴장하는 게 정치 인생을 마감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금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 체제는 헌법 정신에 맞지 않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국민의당 국회의원 102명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선출된 사람들입니다. 국민이 선출해서 국민으로부터 권력을 위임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김종인 씨는 한 번도 직접 선출된 사람이 없습니다. 비례대표 국회의원 5번 한 사람입니다. 또 그 사람의 치명적인 약점은 권력 부패로 실형을 살았다는 점이죠. 그런데 어떻게 해서 선출되지 않는 사람에게 선출된 국회의원, 선출된 권력 102명이 1년 동안 일종의 식민 통치를 받았느냐, 자생 능력이 있느냐. 그렇게 하는 과정에 꼭 국민의힘이 따져야 할 이 호남 문제, 호남 좌파 문제, 호남 편중 인사, 호남 편중 정책을 따지지 않고 오히려 국민의힘까지 들어서 가지고 호남에 대한 충성 경쟁을 벌이도록 한 김종인 씨의 안철수에 대한 감정적 비판이 마음에 결려서 오늘 새벽부터 그런 이야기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호남이 대한민국화 될 것이냐, 대한민국이 호남화 될 것이냐, 기로에 서 있습니다. 감사합니다.